주말 사이 대구와 경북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6명이나 나왔습니다. 산발적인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되면서 감염원 파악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핸들을 잡지 않고 장시간 운전할 수 있는 불법 튜닝 장치를 제작, 판매해 수억 원을 챙긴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대구시가 경력 단절 여성의 재취업을 돕기 위해 운영하는 굿잡버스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영천 금호읍 성천리 일대에 경마공원이 조성됩니다. 경마 필수 시설은 물론 레저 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주말 사이 대구와 경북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6명이나 늘었습니다. 특히 대구 쪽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요. 예수중심 교회에 이어 찻집 등 곳곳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대구 동구에 있는 다방입니다. 지난 6일 이곳 다방 업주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접촉자 검사에서 업주의 지인과 손님, 가족 등 9명이 잇따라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누가 최초 감염자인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다만 10월 30일부터 이달 2일 사이 다방을 다녀간 방문객들은 확진자와 접촉했을 가능성이 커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정당에 거기는 방역수칙을 하는 그런 곳이 아니고 해가지고요. 저희들 역학조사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역학조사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문자 안내 재난 문자를 보내가지고 그 검사하시면.
공공기관에서의 확진 소식도 잇따랐습니다. 대구 서구보건소에서는 지난 4일에 이어 두 번째 확진자가 나왔고 문경에서도 체육회 소속 직원이 씨름대회를 앞두고 실시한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아 비상이 걸렸습니다.
뭐 가족분이나 뭐 체육회 직원분들 전부 다 이제 음성으로 나왔고 음성으로 나왔지만 이제 또 혹시 모르니까 이제 잠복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가격리는 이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구 예수중심교회 관련 확진자도 속출했습니다. 주말 사이 대구와 군위에서 4명이 추가 감염되는 등 8일까지 확인된 누적 확진자만 전국적으로 37명입니다. 방역당국은 소규모 집단 감염이 산발적으로 계속됨에 따라 감염원 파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마스크 착용이 최선의 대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국내에서 상용화된 자율주행차는 차로 유지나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등이 있는데요. 그렇다더라도 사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항상 운전대를 잡고 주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핸들을 놓고도 장시간 운행할 수 있도록 한 불법 장치가 암암리에 팔리고 있었는데요. 이런 신종 불법 행위를 경찰이 최초로 포착하고 관련자들을 잡아들였습니다. 권수경 기자입니다.
자율주행 기능이 달린 차량입니다. 운전대를 놓고 15초 정도 지나자 핸들을 잡아달라는 안내와 함께 경고가 울립니다. 끝까지 핸들을 잡지 않으면 자율주행 기능이 멈춥니다. 반면 불법 자율주행 유지 모듈을 단 차량은 이런 안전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사고 위험성을 높이는 불법 튜닝입니다. 경북경찰청은 지난 6월부터 대구의 한 업체가 이 장치를 판매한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수사한 결과 제작자 A씨와 유통업자 B씨, 이를 차량에 장착해준 전국의 자동차 정비업자 50명을 붙잡았습니다. 이들은 장치 한 개에 15만 원씩 4천여 개를 팔아 6억 원을 챙겼습니다. 불법 장치를 개발하고 유포한 자는 물론 이를 설치해준 업자와 장착한 운전자까지 모두 처벌 대상입니다.
현재 불법 장치를 장착하여 사용 중인 운전자는 자발적으로 신속하게 제거해 주시고 신규 장착하려는 운전자도 관련 법률에 따라 처벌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이렇게 불법 장치뿐만 아니라 물병이나 아령 등 무게가 나가는 물건을 운전대에 매달아 안전 시스템을 속이는 일이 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권수경입니다.
요즘 같은 취업난에는 일자리 구하기가 참 쉽지 않죠. 특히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는 취업의 벽이 더 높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찾아가는 여성 일자리 굿잡버스가 여성들에게 취업 기회는 물론 취업에 대한 자신감도 함께 선물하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일자리 상담 창구에 발길이 이어집니다. 내 적성과 내가 잘하는 일이 뭔지 상담을 통해 깊이 고민해봅니다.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이력서도 꼼꼼히 작성합니다.
일자리가 없어졌어요. 저도 다쳐갖고 없어졌지만, 응? 코로나 때문에 더 없어졌어요. 대체로 긍정적으로 좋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반응이 됐으면 좋겠어.
여성들의 취업을 돕는 굿잡버스가 올해 마지막으로 동대구역을 찾았습니다. 굿잡버스에서는 이력서 작성을 도와주고 작성된 이력서를 지역 기업에 전달하거나 현장 면접을 통해 기업과 취업자를 연결해줍니다.
또 취창업 상담과 노무 상담, 자신감을 북돋는 심리 상담 등도 무료로 진행됩니다. 굿잡버스를 통해서 지난 4개월 사이 여성 40여 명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지금 오늘까지 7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52개 기업에 대해서 저희들이 현장 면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40명이 이렇게 취업을 했고요. 한 800여 명이 이렇게 상담을 했습니다.
여성들의 새 출발을 돕는 굿잡버스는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자주 지역 곳곳을 돌며 시민들을 만나러 갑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환경부가 해평 취수장 공동 활용안을 설명하기 위해 6일 구미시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환경부가 지금까지 구미 시민들과 제대로 소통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공동 활용안을 밀어붙였다는 불만이 터져나왔고 설명회는 험악한 분위기 속에서 무산됐습니다. 신성철 기자입니다.
취수원을 이전을 하려는 정당화하려는 정부를 강력히 규탄한다.
환경부 관계자들이 설명회장에 도착하기 전부터 해평취수장 인근 주민들은 반대 입장을 분명히 알렸습니다. 대구시와 물을 같이 쓰게 되면 취수장 인근은 물론 낙동강 전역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도 환경부가 조급하게 공동 활용안을 밀어붙이고 있다는 겁니다.
구미 시민들의 뜻을 담아서 중간 용역 보고에 반드시 반영을 하겠다고 두 차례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의 목소리가 전혀 담기지 않은 이 중간 용역 보고서는 절대로 수용할 수 없다는 말씀을.
이날 환경부는 취수장 공동 활용에 대한 대가로 대구시가 마련한 지원책을 설명할 예정이었지만 비상대책위원회는 어떤 보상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우리 주민들은 많은 희생이 있더라도 반드시 저지할 것이며 앞으로 발생할 모든 문제의 책임은 환경부 장관과 대구시장에게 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설명회가 시작되자 주민들의 감정은 더 격해졌습니다. 대구시의 공동활용 방안이 연구용역 중간 결과에 고스란히 반영될 때까지 환경부가 구미 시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했다는 불만이 폭발한 겁니다.
장난칩니까? 나는 이거 듣는 게 나도 해평에 살고 있는데 해평이 듣는 게 처음이야. 왜 이런 식으로 합니까?
이 지역의 목소리를 좀 들어보려고 내가 요청을 했잖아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고 여기에 와서 설명에 그 현수막 걸어놓고 간다 하는 말 자체가 잘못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설명회는 운도 떼지 못한 채 주민들의 퇴장으로 무산됐습니다. 주민들은 일방적으로 다변화 계획을 설명하기 전에 대화를 위한 진정성을 먼저 보이라고 환경부와 대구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
제58주년 소방의 날 기념식이 9일 오전 경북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소방관 국가직 전환 이후 처음 맞는 이날 기념식에서는 재난 현장에서 헌신한 유공자 20명에 대한 표창과 함께 도민의 안전지킴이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는 소방공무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1963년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제정된 소방의 날은 매년 11월 1일 기념식을 해오다 1991년부터 119를 의미하는 11월 9일로 변경됐습니다. 경상북도가 지역 개발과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영천 경마공원 조성 사업을 최종 승인 고시했습니다. 영천 경마공원은 금읍 성천리 일대 145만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되며 총 사업비 3,657억 원 가운데 3,057억 원을 한국마사회가 부담합니다. 경주로와 관람대, 마사, 동물병원 등 경마 필수 시설이 들어서며 수변공원과 가족 캠핑장 등 시민들을 위한 문화 레저 시설이 조성됩니다. 한국마사회는 내년 중으로 건축 허가를 거쳐 시공사를 선정해 경마공원 조성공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내년 예산안으로 9조 3,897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는 올해 예산보다 1.7%, 1,605억 원 늘어난 금액입니다. 대구는 우선 감염병 방역, 심리 방역, 경제 방역 등 위드 코로나 속 일상 회복에 예산 3조 4,340억 원을 투입합니다. 또 코로나19로 인해 소득이 줄어든 위기 가구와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사회 안전망 강화 사업에 예산 3조 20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외에도 지역의 산업 구조를 미래성장 산업으로 전환하기 위한 경제도약 사업에 1조 4,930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대구 지역 모든 학교에 내년까지 100만 화소 이상의 고화질 CCTV가 설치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예산 88억 원을 투입해 현재 95.2%에 달하는 고화질 CCTV 설치율을 100%로 끌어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학교마다 설치된 CCTV는 대구시 통합관제센터와 협력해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대구교육청은 모든 학교에 학생 안전보호실을 설치하고 학생 보호 인력을 배치하는 등 다양한 학교 안전 인프라 구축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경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가 9일부터 행정사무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첫날에는 포항의료원과 경북인재개발원, 경북학숙에 대한 감사가 진행됐습니다. 감사에서는 포항의료원에 대한 예산 지원과 인력 운용 방안을, 경북인재개발원에 대해서는 직원 수 대비 미흡한 교육 실적 등이 지적됐습니다.
경북학숙에 대해서는 낮은 경영평가 등급과 직원교육 장학행정팀의 인력 보강 등에 대한 의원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행정보건복지위원회는 10일 경북행복재단과 새마을세계화재단, 김천의료원을, 12일에는 경북독립운동기념관과 경북청소년육성재단, 안동의료원, 13일에는 경북여성정책개발원 순으로 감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사과 출하 시기를 맞아 경북 사과 홍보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도청 1층에 경북 사과 명품관을 마련하고 사과 주산지 15개 시군에서 출품한 명품 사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 1960년대부터 현재까지 사과 변천사를 살펴볼 수 있는 품종별 사과와 세계적으로 희귀한 품종의 사과를 전시합니다. 경북 사과 명품관은 13일까지 운영되며 온라인을 통해 이달 말까지 최대 20% 할인된 가격으로 사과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경산시가 경북도 내 가축방역 추진 실적 평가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경산시는 철새 도래지 출입 차량을 비대면으로 관리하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을 위해 양돈협회와 함께 소규모 양돈 농가 돼지를 모두 도태시킨 점 등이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 최우수상은 안동시와 예천군이, 우수상은 김천시, 문경시, 성주군, 고령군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10일부터 12일까지 경북학교예술교육축제를 개최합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33개 초중고 예술동아리 공연을 교육청 유튜브 채널 맛쿨먹쿨TV를 통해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지난 7일 경주 첨성대 광장에서 맨발 건강걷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참가자 1,500여 명은 첨성대를 시작으로 석빙고를 거쳐 계림숲까지 3km가량의 거리를 맨발로 걸으며 버스킹 공연 등 다양한 부대 행사를 즐겼습니다.
호흡을 하면 땅에 음이온이 쭉 올라와서 잔돌이라든가 위험한 게 있을까 싶어서.
올해 경주시가 처음 개최한 맨발 걷기 대회는 코로나19로 신체 활동이 줄어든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